뭐 내 친구의 친구랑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얼굴이 너무 땡겨가지고 일단 마스크팩부터 붙이고 인사를 해봅니다. 방금 붙인 거는 요거 메이베나 세라민 B5 마스크고요. 티슈 꽉처럼 이렇게 집게, 조그마한 집게로 한 장씩 빼가지고 쓰는 건데 뭐 요새 꽂혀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소재가 되게 얇고 밀착이 잘 돼서 좋고 라이트한 느낌? 그래서 메이크업 전에 쓰거나 아침에 써도 조금 무리가 없더라고요. 영양감 있거나 이렇게 좀 두툼한 거는 나만 그런가? 이렇게 붙여놨을 때 뭔가 중력의 힘을 더 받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 뭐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laughs> 비교적 얘는 좀 가볍다. 이게 한 통에 삼십 장 들어있거든요? 근데 만 원대 중후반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한 장당 가격으로 생각을 하면은 진짜 저렴한 거죠. 일 일 일 팩처럼 때로는 일 일 이 팩까지 <laughs> 해도 좀 부담이 없다. 개별 포장돼 있는 마스크팩만의 장점도 물론 있지만 그거랑 비교를 했을 때 얘는 비닐 쓰레기가 안 나와서 좋더라고요. 그냥 화장대 위에 올려놓고 뚜껑 열어서 그래서 잘 쓰고 있는 거라서 소개해봤어요. 머리를 좀, 지금 물이 너무 뚝뚝 떨어져서 머리를 좀 말려볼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탱글 티저인데 wet brush여가지고 젖은 상태에서 빗어도 뭔가 머리가 상하는 느낌이 없고, 저 같은 곱슬 모발은 빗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행 갈 때도 탱글 티저 무조건 챙겨가고, 그래서 아주 꼼꼼하게는 아니더라도 머리를 말리면서 중간중간 대충이라도 조금 빗으면서 말려야 돼요. 제가 유튜브를 진짜 소비를 많이 하는데 한국 컨텐츠도 많이 보지만 해외 컨텐츠도 그냥 랜덤으로 진짜 많이 보거든요. 어떤 크리에이터의 컨텐츠를 보다가 따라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되게 글램한 컬의 헤어스타일링이에요. 에어랩이 없을 때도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에어랩이 생기고 나서 하니까 더 쉽더라고요, 하는 게. 그래서 오늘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약간 내 식대로 조금 변형해가지고 요런 헤어롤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건데 약간 뭐랄까 올드 스쿨 <laughs> 헤어스타일링 방법이고, 요즘에는 뭐 너무 좋은 고데기나 헤어스타일링 툴이 굉장히 많지만 드라이만으로 해서 만든 컬이랑은 느낌이 다르더라고. 그래서 해볼게요. <laughs> 저는 머릿속 너무 많고 귀찮기 때문에 이 뚜껑 위주로 야매로 하려고 해요. 여기가 이쪽보다 이 밀도가 더 빡빡하잖아요. 머리숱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섹션을 조금만 나눠야 돼요.
이때 써주는 툴은 요거? <laughs> 그냥 롤빗이랑 일반 드라이로 이렇게 주셔도 되고 아니면 봉고데기 있잖아요. 그걸로 해도 돼요. 일단 대충의 이런 느낌을 열을 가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롤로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핀으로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 섹션까지 다 이렇게 말아주면 더 좋겠지만 귀찮은 관계로 이 top 부분에 두 개, 사이드에 한 개씩 이 정도만 하면 대충 그래도 뚜껑 부분은 좀 커버가 되거든요. 얘는 어차피 안으로 들어가는 머리가 될 거기 때문에 안 말겠어. 조금 시간을 둬야지 이제 컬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말아놓고 메이크업을 하면 됩니다. 말하면서 했더니 평소보다 팩이 조금 더 빨리 마른 것 같아요. 요 제품 이름처럼 좀 진정 수분크림? 딱 여름에 쓰기 좋은 그런 자극 없는 바르면 시원해지는 수분크림이라서 요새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선크림, 요거 셀퓨전C 선크림. 선크림을 얼굴에는 열심히 발랐는데 몸에는 열심히 안 바르고 나시를 입고 다녔더니 얼굴은 하얀데 몸은 까매진 거예요. 여름 동안에 파데나 쿠션 대신에 데일리로는 톤업 크림을 더 잘 쓰고 있다고 전에 말한 적이 있는데 국내항공사 다니고 있는 친구가 너무 좋으니까 써보라고 저한테 줬던 거거든요. 르종 컨트롤. 그 친구가 추천했던 게 뭐냐면 마스크 써도 안 묻어나고 뭐 다른 옷이나 스카프나 이런 데 안 묻어난다고 그래서 추천했던 건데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스포이드처럼 돼 있거든요. 되게 잘 스며드는 로션 같은 느낌이어서 진짜 한 두 방울 정도만. 톤업도 톤업인데 진짜 수분감이 좋더라고요. 손으로 이렇게 슥슥슥 해도 잘 펴발라지고 그래서 어, 데일리로 쓰기에 진짜 좋다. 세 방울로 되게 얇게만 펼친 상태인데 그래도 칙칙함이 개선되니까 훨씬 낫다. 몇 군데 너무 가리고 싶기 때문에 컨실러 조금 가려볼게요.
영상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메이크업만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laughs> 약간 수다 주제를, 주제를 정해왔어요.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할 만한 <laughs> 주제로 연애? 그러니까 연애라는 주제로 뭔가 수다를 떨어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나름 몇 년 동안 해왔는데 이런 주제로는 한 번도 뭔가 영상을 만들어 본 적이 없더라고요. 한 번도 다뤄보지 않은 이유는 뭐 솔직히 말하자면은 외노자로 살았던 지난 몇 년 동안은 어, 연애와 거리가 먼 라이프를 살고 있었다. <laughs> 외노자였기 때문이냐라고 묻는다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laughs> 왜냐면 그 이역만리에서도 연애 잘하는 사람은 항상 잘하고 뭐 가정을 이루고 뭐 이런 사람도 많거든요. 일반화할 순 없으니까. <laughs> 뭐든지 사람 by 사람이고 case by case이긴 하지만 이거 제 채널이니까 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연애와 거리가 먼 라이프를 살았던 이유는 뭘까? <laughs> 뭘까요? <laughs> 눈썹 좀. 언니는 비혼주의자냐, 언니는 독신주의자냐 <laughs> 이런 질문이랑 메시지? 그런 거 사실 저 그동안 되게 많이 받아왔어요. 근데 음, 거기 살면서 저는 항상 새로운 연, 너무 연고가 없는 곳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그게 뭐 남자친구건 여자친구건 그런 연을 찾으려고 저는 항상 노력을 했었거든요. 뭐 원래 사람 많은 데 가는 거 좋아하고 나름 호기심이 많은 편이라서 뭐랄까 그런 새로운 인간관계에 항상 오픈이 되어 있는 그런 마인드를 장착하고 있었죠. <laughs> 그런데도 거의 항상 싱글이었던 이유, 셀프 진단을 내려봤을 때 저는 두 가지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laughs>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게 너무 힘드네. 아까 무슨 얘기까지 했지? 어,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내려본 셀프 진단. 아, 이 얘기는 진짜 내 찐친들이랑만 하는 얘긴데. 어, 나의 너무나 확고했던 어떤 선호도, 나랑 같은 국적의 한국인, 아니면 조금 더 generous하게 봐도 인종적, 외형적인 생김새가 비슷한 뭐 동북아시아, <laughs> 음식이나 그런 문화적으로 크게 이질감이 없는 그런 사람만을 선호를 했었어요. 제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두바이에 살았었기 때문에 melting pot이고 multicultural한 그런 도시에 살았던 그 상황을 감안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전에 영상에서도 내가 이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두바이는 특히나 더 이제 아시안이 주류인 사회는 아니거든요. 머릿수로만 따져도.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너무나 약간 강력한 선호도가 있다면 어, 뭔가 만나기 힘들, 힘들겠죠?
<laughs> 어, 아무리 좋은 분이고 매력이 있어도 아무리 나한테 호감을 표해 주셔도 그냥 외국인이라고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말하기가 너무 조심스러운데 절대 인종차별적인 컨셉 이런 게 아니고 어, 나는 그랬다. 근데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근데 조금 국제적인 사회에서 사는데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은 어, 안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음, 그래서 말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웬만한 자아가 다 형성을 되고 저는 한국 나이로 서른 살에 출국을 했으니까 그랬기 때문에 이런 <laughs> 선호도가 너무 강력했고 바뀌지 않더라. 이게 첫 번째 이유고, 한국 사람이 바글바글한 서울에 살고 있어도 솔직히 뭐 남자든 여자든 나랑 코드 맞고 뜻이 맞는 사람을 만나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그거를 조금 감안을 해보면은 두바이에 살면서 그런 점들이 쉽지 않다라는, 아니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데 약간 제가 선비 기질이 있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려니까 되게 <laughs> 조심스럽고 말을 빙빙 돌려서 하게 되네요. 지금 속눈썹 펌이 다 풀려가가지고 말을 안 듣네? 이런 상태에서 마스카라를 하면 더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그냥 속눈썹 영양제를 발라주겠습니다. 블러셔 하는 거에 꽂혀가지고 블러셔 올릴 부분에만 쿠션을 아주 얇게. 쓰리씨 블러셔 로즈 베이지, 이거 되게 옛날에 산 건데 서랍 속에 굴러다니다가 우연히 최근에 꺼내서 발라봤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새 다시 또 쓰고 있어요. 근데 발색이 진짜 잘 되고 자칫하면은 너무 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좁은 영역에만 톡톡하고 약간 이런 거의 색감이 없는 주변을 흐트려줍니다. 이게 셀프 진단. <laughs> 그래서 두 번째 셀프 진단. 내가 좋아해야지 만날 수 있다. 당연한 거긴 한데 주변을 봤을 때는 첫눈에 엄청 꽂히지 않아도 두 번, 세 번 더 만남을 가지면서 처음에는 몰랐던 다른 매력을 발견한다거나 어떤 사람인지 더 알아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만나는 사람도 꽤 많더라고요. 근데 <laughs> 근데 나는 그러지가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 딱 봤을 때 어느 정도의 그런 호감, 느낌 그런 게 안 오면은 어, 더 이상 알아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나만의 어떤 절대적인 느낌을 쫓다 보니까 나랑 가까이 있다거나 나한테 호감을 표해주는 사람보다는 좀 멀리 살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게 약간 우선순위 조건이 돼서 어, 좀 연락하고 썸 타고 뭐하고 했던 분들은 다 두바이가 아닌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laughs> 그럼 두바이는 한국 사람이 없냐? 이 질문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말하기가 좀 조심스러워지네. <laughs> 한국 사람 있죠, 당연히. 뭐 같은 회사에도 있고 두바이에 또 한국 기업 회사들도 되게 많거든요. 아니면 뭐 주재원 뭐 발령 오신 분들도 많고, 미국 같은 나라처럼 한인타운 같은 개념의 어떤 동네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뭐 한인 교회라든지 뭐 이런저런 커뮤니티 같은 거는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교회도 안 나가고 그런 모임을 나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아는 사이는 아닌데 저 사람을 알아 막 이런 게 <laughs> 생기더라고요. Expat, 외노자, 해외 교민분들은 조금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게도 소개팅을 주선해주고 이런 분들도 그래도 계셨었는데, 이게 그 해외에 있는 한인사회 특성상 거주하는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내가 이렇게 소개를 받은 분이 내 후배랑도 밥 먹은 적이 있고 뭐 내 친구의 친구랑 데이트한 적이 있고 어, 뭐 그렇더라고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laughs> 뭐 어쨌건 개인적으로는 불편하게 느껴져서 어느 순간부터 아, 두바이에서는 어, 사람을 섣불리 소개받지 말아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모발 끝부분 위주로 대충 대충 말아볼게요.
I am strolling along, just minding my business.
그냥 섹션 안 나누고 손에 잡히는 대로 해서 전체적으로 웨이브의 느낌만 이렇게 줬고요. 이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laughs>
Myself and I, I am watching
이렇게 굉장히 탄력 좋은 컬이 나왔고요.
but laughing out loud. I'm telling you why I'm living the life, just me,
<laughs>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봉고데기로 한 컬이 아니어서 더 글램하고 큰데 이게 또 손으로 만지면 만지는 대로 엄청 잘 풀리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빨리 풀려요. 그래서 손으로 만지면서 조금 풀어주는데 내가 원하는 정도가 됐다 하면 거기서 스프레이를 왕창 뿌려야 돼요. 가르마.
Me, I'm
저는 오일을 조금 발라서 약간 모발 끝 위주로.
There ain't no doubt about it, I'm no longer blue. So glad we are through. Just me,
머리가 잘 안 보이니까 옷을 좀 바꿔 입고 올게요. 음, 계속 만졌더니 계속 풀리고 있어. 근데 이러고 외출하면은 진짜 금방 풀리거든요? 이 정도는 유지하고 싶다 싶을 때 스프레이를 왕창 뿌려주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더 부풀면 진짜 이제 구십 년대 미스코리아 출전하는 거고 <laughs> 계속 풀면 조금 웨어러블하게. 여기서 더 풀고 싶으면 어, 머리가 부푸니까 얼굴이 조그매 보이네. <laughs> 이제 머리 그만 만지고 하던 얘기를 <laughs> 마저 해볼게요. 물론 연애가 인생의 일 순위는 아니지만 이렇게 외향적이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는 내가 거의 한 칠 년 정도 동안이나 연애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감정의 교류가 없는, 이게 뭔가 노멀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근데 뭐 어쩌겠어요. 내 맘대로 안 되는데. <laughs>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떡해. 좋아하는 마음이 안 생기는데 어떡해. 그래서 그때 생각했던 게 연애라는 거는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구나. 그러니까 사람 인연이라는 거는 진짜 소중한 거다. 이거를 되게 뼈저리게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나름의 뭐 이런저런 고찰도 해보고 <laughs> 메타인지는 했어. 뭐 나름대로긴 하지만 했는데 결국에는 그런 것들에 타협하기가 싫더라고요, 저는. 근데 뭐가 옳다, 정답이다, 이게 맞다 이런 거는 없는 거니까 그냥 수다 떠는 거니까 재미로 듣고 계시죠? <laughs> 여튼 뭐 그렇게 외노자 시절에 나는 연애 사업이 쉽지가 않았다. 이런 건 친구랑 같이 수다 떨면서 말해야 재밌는데 혼자 이끌어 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주제네요, 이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인연을 소중히 하자. 왜냐면 엄청난 우연들의 연속으로 만난 거니까. 끝!